자, 우리가 저번에 소렌토를 한번 올렸잖아. 그게 생각보다 인기가 되게 많더라고. 엄청 빨리 나갔어.
거의 1시간 만에 나가지 않나요? <laughs>
거의 올리자마자 나가가지고, 아, 이게 SUV가 생각보다 인기가 많구나. 그래가지고 원래 좀 1,000만 원 미만짜리의 SUV를 하나 보여드릴까 하다가 그것보다는 좀 더 연식이 있고 좀 더 주행거리가 괜찮은 차를 내가 한 대 갖고 있어가지고 오늘은 친구 차가 아닙니다. 저는 맨날 뭐 제 친구들 차만 판매한다고 빡차님 차는 판매를 안 하나요? 뭐 이런 댓글도 있어서 오늘은 특별히 제가 제 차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국내 SUV 최강자라고 불리는 차량 중에서 한 대거든요. 일단은 차부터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린 차는 기아 더 뉴 모하비 디젤 4륜 프레지던트고요. 이거 5인짜리가 있고 7인짜리가 있어요. 이 차는 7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2017년 69,000km고요. 그리고 사고는 지금 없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성능상에 교환이나 판금은 없는 걸로 나와 있으니까요. 차량 자체는 깨끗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프레지던트 등급이라고 하면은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옵션이 꽤나 좋은 차량이라고 보시면 돼요. 거의 뭐 최상급이라고 보시면 되니까. 너는 차를 잘 모르잖아. 만약에 모하비를 보면 어떤 생각이 들어?
듬직하다 약간 이런 느낌이 강하죠.
약간 강한 느낌?
네, 맞아요.
약간 마초적인 느낌이 굉장히 강하다. 이거 완전히 진짜 상남자 느낌의 차야. 내가 타고 싶었던 드림 카가 몇 대 있었거든? 그 중에 하나가 이 모하비였어. 그때 20대였는데 내가 누구 차를 한번 타면 모하비 너무 좋아 보이는 거야. 사실 이거 되게 좋은 차야. 신차가도 비싸 이거. 일단은 차를 조금 앞으로 빼가지고 보여줄게. 차 좋네.
차가 확실히 그 멋있네요. 뭔가 각지고 딱딱한 그런 느낌이잖아요.
각진 남자의 느낌. 사실 나는 모하비를 여성분이 타시는 거는 본 적이 없는 것 같아.
뭔가 여성분이 모하비 타시면 진짜 멋있을 것 같아요.
<laughs> 오토바이 타시는 여성분들 보면 가끔씩 와 멋있다 이런 생각 들 때 있는데 약간 모하비도 그런 감성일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딱 보면은 사이드 스텝은 그냥 고정으로 되어 있어서 그냥 편하게 탈 수 있고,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차 공간은 워낙에 넓어요. 지금 뭐 실내 공간이나 이런 건 걱정하실 필요가 없을 것 같고, 그리고 이분이 조금 해놨어. 차를 보니까 차가 굉장히 괜찮네. 위에 보면은 이렇게 또 위에 실을 수 있는 거 있잖아. 뭐 이런 거를 또 활용하실 분들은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내 실내 한번 보여줄게. 여기 뭐 하나 설치돼 있잖아. 나 이거 뭔가 했거든? 근데 지금 시동 걸으면서 보니까 올라오세요.
헤드업 디스플레이인가요?
이것도 보여? 장난 아닙니다. 지금 이게 지금 뒤에 후방이 보이는 거거든? 후방 카메라 이거 싸제로 달아놓은 건데 이거 엄청 넓다. 괜찮지? 화질도 괜찮고. 화면이 어떻게 나오실지 모르겠는데 이게 굉장히 지금 선명하게 나와요. 화면도 크고 굉장히 좋은 것 같고, 룸미러 후방 카메라 원래 다시는 분이 요만하거든요, 화면이. 근데 이거 되게 좋은 거 잘 달아놓으신 것 같고, 이것도 지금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요 브랜드 요거는 처음 보는데 괜찮네요 이거.
시야를 가리진 않나요? 이런 게?
내가 안전키가 너무 낮지 않은 이상은 운전하는데 이게 방해될 정도는 아니고, 그리고 사실 얘는 시야에 들어와야 돼. 내가 이 속도를 보려고 하는 거니까. 그리고 또 하나 바꿔놓은 게 기어봉을 바꿔놓으셨어. 근데 이 기어봉이 이게 전자식 기어봉 모양인데 기어가 전자식이 안 되잖아. 얘를 움직여야 된단 말이야. 근데 여기 보면 P가 있지. P를 누르면 어떤 기능이 들어가 있냐면 비상 깜빡이가 켜져.
오.
한 번 더 누르면 꺼지나? 꺼지고. 그리고 여기를 누르고 원래 움직이거든. 근데 얘는 이걸 누르면
오. <laughs> 커스텀을 해놓으셨네요. 본인 편한 대로.
이거 안에서 다 할 수 있다. 이제 누르고 이런 거 없어. 여기서 빵! <laughs> 좀 약간 편안하게 해놓으신 것 같아.
원래 디자인은 아마 약간 동그랗게 생긴 그런 거일 것 같은데 이런 게 조금 더 낫네요.
어우, 차가 우리가 맨날 영상 찍으면서 많이 타보잖아. 그러면서 나도 이제 그 차들마다의 특색을 느끼는데 얘는 뭐 꿀렁꿀렁 되는데?
모하비가 원래 목적이 약간 그런 쪽이더라고요.
오프로드?
네.
그러니까 약간 진짜 오프로드성 느낌이 있는 것 같아. 야, 그리고 내가 지금 차를 운전하면서 느끼는 건데 차가 진짜 크다. 이거 운전하시는 분들은 이 차 적응해서 운전하시면은 일반 승용차나 이런 거는 장난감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이 올라갈 때 힘이 엄청 좋다, 그지? 이거 오프로드 맞는 것 같은데? 지금 나 오프로드 하고 있는 것 같은데? <laughs> 어때? 오프로드 감성 좀 느껴져?
멀미날 것 같아요.
<laughs> 아, 일부러 방지턱 그냥 넘어가고 있는데 브레이크 좀 살살 잡아서. 이 느낌이야, 이 느낌. 그지? 이제 촬영 끝나고 나면 우리 감독은 토를 할 예정입니다. <laughs> 이거 아예 그냥 룸미러 사이드 미러를 한 거구나. 뒤에가 계속 보이는 게.
요게 근데 훨씬 낫나요? 쓰시기에?
몰라. 나는 이상해. <laughs> 나는 뭔가 좀 이상하긴 한데 왜냐면 아직 적응이 안 돼가지고.
약간 거리감 같은 게.
근데 내 뒤에 차가 뭐가 있고 이런 건 좀 더 정확한 것 같긴 해. 사이드도 완전 다 보이잖아, 지금. 내가 한 번에 볼 수 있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양을 보여주네.
이게 모하비의 특징 frame body라고 하던데 약간 오프로드에 많이 쓰는 그런 body를 쓴다 하더라고요.
내가 frame body 쓰는 차들을 타본 적은 없는데 타신 분들 얘기를 들어보면 앞좌석은 그나마 괜찮대. 뒷좌석이 좀 많이 불편하다 그러더라고. 뒷좌석이나 이런 데는 좀 튀는 느낌이 강해서 카시트 실어가지고 애기들 앉혀놓고 하려고 모하비를 사셨던 분들이 애가 기겁을 하는 거를 보고 <laughs> 차를 바꾼다 뭐 이런 얘기를 내가 예전에 들은 적이 있거든. 애기가 너무 불편해하고 막 이러니까. 그리고 이게 V6 엔진이잖아. 다른 차로도 내가 타봤긴 했지만 V6 엔진은 진짜 좋은 것 같아. 차가 잘 나가. 내가 전문적으로 이 엔진이 어떤 엔진이고 이런 거 모르겠습니다, 저도. 그 출력이 딸리는 차들은 밀리면서 가는 느낌이 있거든. 밟으면 그거 있잖아, RPM만 올라가고 차 안 나가는 거. 근데 얘는 지금 그런 게 없어. 바로바로 나가주는 느낌.
이게 모하비가 확실하게 호불호가 갈리더라고요. 승차감이 진짜 쓰레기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 승차감이 쓰레기라고 하시는 분들이 뭘 가지고 얘기하는지 내가 운전해보니까 알겠어. 우리가 아까 전에 뭐 얘기하면서 처음에 아, 오프로드 감성이라고 얘기하는 그 느낌 있잖아. 근데 그 느낌과 그 감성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어. 아, 차는 막 이러면서 가는 막 이 감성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나는 약간 푹신푹신한 차를 좋아하잖아. 편안한 차를 좋아하거든. 최대한 내 몸에 충격이 안 오는 그런 차를 좋아한단 말이야. 그래서 그런 거를 말씀하시는 게 아닐까? 특히나 만약에 모하비를 처음 탔는데 뒷좌석에 탔다. 그러면 이제 뒤에서 욕하는 거지. 아, 이거 언제 내리냐 이러면서.
이게 제가 처음에는 이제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 아, 좋은 차는 대부분 다 승차감이 좋겠지? 약간 막 서스펜션 좋은 거 들어가서 막 좋겠지? 이런 생각을 했는데 차마다 진짜 다 다르더라고요.
그러니까 비싸다고 해서 너가 생각하는 승차감이 아니잖아.
맞아요.
이게 다르다니까. 그 차의 목적이 있고 어찌됐든 간에 차의 승차감이라는 거는 비싸다고 해서 무조건 좋은 건 아닌 것 같고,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들 얘기하는 좋다는 그게 있잖아. 편한 느낌. 자, 여기 방지턱이 지금 저희가 가는데 좀 높습니다. 여기를 조금 약간 속도를 완전 안 줄인 상태로 넘어볼게요. 이런 느낌입니다. 어떤 느낌인지 알겠지? 차가 한 번에 frame body 같이 움직이는 느낌.
빵, 빵 약간 이렇게 가잖아. 요즘에는 좀 약간 이 편안한 승차감을 위해서 frame body로 차를 많이 안 만드는 추세인 것 같아.
국산에 거의 유일하게 남았다던데요, SUV 중에는.
근데 유일하게 남을 만도 해.
그래서 오히려 경쟁이 되는 차량이 없대요. <laughs> 이 느낌을 주는 차가 없으니까.
얘밖에 안 남아있으니까.
네. 또 그런 게 있더라고요. 사고가 나면 모하비는 멀쩡하다. <laughs>
약간 그 느낌이 있어. 내가 지금 운전하면서도 그냥 일반 차가 아니라 약간 땡크를 모는 느낌? 사고 나도 버스 아니면 안 밀린다 이거.
그런 의견도 있어요. 그러니까 차가 좀 부서져야지 안에 있는 사람의 충격을 덜 받는데 <laughs> 너무 튼튼하니까 차만 살고.
얘는 살고 내가 다쳐?
네.
아니 그냥 생긴 것만 봐도 딱딱하게 생겼어 얘는 그냥. 모하비 타보니까 어때 너는 지금?
전 못할 것 같아요.
너의 감성은 아니야? 근데 차 재미는 있다?
진짜 모하비 매니아층이 진짜 두텁더라고요.
운전하는 재미라는 그 느낌이 어떤 건지 알 것 같은 게, 얘는 뭐 차도 높아가지고 방지턱 넘어갈 때 뭐 무슨 뭐 밑에 달 걱정도 안 하고 그냥 툭툭 넘어가는 거야 이렇게. 제가 이제 시운전하면서도 특이사항이나 이런 건 없어 보였고요. 지금 이 차량을 제가 2290만 원에 판매하겠다고 올렸는데 제가 딱 200만 원 죽여서 2090만 원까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90만 원 시세면은 사고차 시세예요. 엔카나 뭐 다른 타 사이트, 뭐 저희 사이트 오셔서 보셔도 되고, 제가 지금 이 차는 무사고차인데 사고차 금액으로 해가지고 차량을 드리는 거니까 이 차량에 관심 있으셨던 분들은 연락 주시면은 제가 전국 최저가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저희 채널 같은 경우에는 다들 아시다시피 기부 채널이잖아요. 그러니까 영상을 많이 보실수록 저희가 기부를 더 크게 할 수 있으니까 뭐 그냥 라디오 듣는다는 생각으로 영상을 켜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끝!